우리 논산이 전국에서 동고동락 함께 걷고 함께 먹고 함께 나누고 그래서 우리 치매를 극복하는 그런 공동체가, 모범적인 공동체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함께 잘 걸어봅시다. 감사합니다.
넷, 둘, 둘, 셋, 넷. 입술 상부, 박수 네 번. 둘, 셋, 셋, 넷. 왼손으로 동그라미.
천천히 가, 천천히. 동고동락! 동고동락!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국회의원 김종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봄이죠. 그죠? 날씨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천이백 번. 자, 이번 네, 빨리 나오세요. 축하드립니다.
예. 강서, 함께 화합하는 강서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 건강하십시오. 이따 내려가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 우리의 희망 김종민 국회의원 화이팅! 화이팅!
먼저, 먼저. 강서 화이팅! 이임하시고 이기찬 회장님 취임하시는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가 오늘 지난 팔 일간 너무 고생하셨고요. 이기찬 회장님 앞으로 사 년 동안 정말 잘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두 분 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